안녕하세요. 예사로운 아이티입니다. 오늘은 라이젠 사 세대 노트북 출시 예정인 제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성능 gaming 노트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먼저 델사에서 지 파이브 십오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노트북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노트북은 라이젠 세븐 사천팔백 에이치, 라데온 알엑스 오천육백 엠 모바일 칩셋을 장착한 노트북이고 가격은 칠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며 선택 옵션에 따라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사천팔백 에이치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모델이고 일단 천팔십 피 모바일 게임 환경에 훌륭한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옵션으로 백사십사 헤르츠 FreeSync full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도 선택할 수 있으며 Alienware Command Center로 튜닝과 개인 특성에 맞춰 사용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예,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바로 여기에 있고요. 아울러 좀 더 효율적인 노트북 사용 경험을 위해 에이엠디 Smart Shift 기능은 씨피유와 지피유 간의 동적으로 전력 할당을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그래픽 칩은 알엑스 오천육백 지피유를 사용하며 엔비디아의 모바일 버전 지포스 이천육십의 경쟁 대상이라고 합니다. 델 지 파이브 십오 스페셜 에디션은 최대 일 테라바이트 피씨아이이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및 이 테라바이트 오천사백 알피엠 하드를 갖춘 단일 또는 이중 드라이브 storage 옵션을 제공한다라고 하며 이 노트북 모델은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또 다른 제조사의 모델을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레노버에서 만드는 모델인데요. 라이젠 사 세대 사천 에이피유를 사용하는 모델로 요가 슬림 세븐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이피에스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해상도 디스플레이를 가지며 엘피디디알 사 엑스 십육 기가까지 장착 가능하고 그리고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까지 그리고 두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 하나의 multi-mode Type-C 포트, 팔공이 점 일일 에이씨 와이파이, 그리고 아이알 카메라 십사 점 구 밀리미터의 두께라고 합니다. 그 사양 내용은 여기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가격이 정말 혜자인데요. 이 사양의 시작 가격이 육백구십구 달러이고 프로세서, 메모리, 저장장치 선택에 따라 가격 변동은 있을 겁니다. 배터리는 육십 점 칠 와트, 시간당 육십 점 칠 와트이고 열네 시간가량 사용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물론 업무 형태에 따라서 사용시간은 변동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여기 지금 그 내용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그럼 이게 인텔의 유사한 모델과 얼마나 차이가 날까? 가격. 그렇죠? 인텔 버전이라 뭐 사양이 똑같을 수는 없지만 유사한 스펙을 지닌 인텔의 것은 아이스레이크 코어 아이 세븐 일공육오 지 세븐 씨피유라고 하는데 가격이 천이백십 달러에서 시작하고 이천이십 년 사월에 선보일 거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일단은 시작 가격이 벌써 많이 차이 나죠. 육백구십구 달러고 라이젠은 그 다음에 인텔은 천이백십 달러. 예, 거의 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 나나요? 이 정도면? 예, 여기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있고요. 솔직히 이 내용을 작성하면서 올해 노트북 구매 예정인 분들이 많이 부럽습니다. 에이엠디를 싫어하든 좋아하든 정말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노트북도 가격 혁명이 일어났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고 에이엠디라는 회사가 가져다준 혜택은 실로 소비자에게 놀라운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갔던 아이티 회사가 기사회생해서 실로 한 차원 빨라진 고성능의 컴퓨팅 환경을 저렴한 가격에 가져다주기 시작한 것으로 몇십 년에 한번 벌어질까 말까 한 사건을 직접 목격하는 행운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러한 일은 정말로 아이티 업계에서는 보기 드문 현상이라 지켜보는 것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의 행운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